스펙이 아닌 능력으로 취업하는 길, 그 길의 나침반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NCS 활용가이드 이 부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오늘도 NCS 기반으로 취업을 하는 어떤 기업 한 곳을 중심으로 이 구체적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모셔봐야 되겠죠. 한국 에이치알 진단평가센터 이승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국행동과학연구소의 김순호 연구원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분 오늘 오시는데 굉장히 추우셨죠?
네.
네, 기온이 맞아요.
손이 시렵더라고요. 예.
굉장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추워지는데 우리 취업 준비생들의 마음은 얼마나 추울까? 또 저는 또 이런 걱정 드는데 오늘 두 분께서 좀 핫하게 따뜻하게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였습니다. 공공기관 이 채용 관련해서 워크숍이 열렸는데요. 얼마 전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린 곳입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이 직무능력 중심 채용에 있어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저희는 사실 이 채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것밖에 없는데 굉장히 좀 뿌듯하더라고요. 어떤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대표님?
네, 엘엑스 공사 같은 경우는 NCS 채용 이전에 이천십삼 년부터 핵심 직무 역량 평가 모델 사업을 도입해서 직원을 채용했고요.
네.
올해 이제 공공기관 대-, 뭐 NCS 기반의 능력중심 채용을 하면서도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그 관계자에 따르면은 뭐 NCS 기반 채용 도구의 적정성, 반영도, 활용성 전반적으로 우수한 점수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적정성, 활용성 이런 것들이 좋은 반응을 얻었고 좋은 평가를 얻었다라는 건 앞으로 공공기관들이 NCS 모델을 어떻게 삼고 가야 되는지 좀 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자, 최근에 그렇다면 엔씨에스를 반영하고 있는 추세가 어떤지 궁금한데요. 연구원님 어떨까요?
네, 그 기존의 이제 채용 방식이 조금은 그 덜 과학적이라고 그러죠. 네, 과학적인 접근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한다면 최근에는 이제 구조화된 이제 접근 방식이 이제 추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네. 네.
예, 그것에 이제 전형이 될 수 있는 게 현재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NCS 기반 능력중심 채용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우수하게 엔씨에스를 활용하고 있는, 채용에 적극 도입하고 있는 기업들 앞으로도 저희 많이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오늘 분석할 공고문 어떤 곳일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실까요?
오늘의 공고문입니다. 인천항만공사라고 나왔네요. 인천항만공사군요. 자, 어떤 기업인지 왜 오늘 선정하신 건지 먼저 들어볼까요?
네, 항만공사 좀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들이죠.
네네.
예. 근데 이제 항만공사를 보면 그 안정적인 고용 체계와 그 복지 수준, 보수 수준들이 굉장히 좀 좋게 돼 있습니다.
아, 복리후생이 좋아요.
다른 기업들보다. 네.
오.
그래서 인천항만공사 같은 경우 작년에 행정직 열 명을 채용하는데 오천육백이십일 명이 지원했어요.
네.
그래서 경쟁률을 치면 오백육십이 대 일이죠.
오.
굉장히 높죠.
와, <laughs> 오백육십이 대 일이요?
<laughs> 이 대 일. 예.
와, 엄청나네요.
그리고 인천항만공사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도 NCS 채용을 도입함으로써 어, 지난 구월에 음, 교육인적자원부와 인사혁신처가 주관하는 그 공공부문 인적자원 개발 인증 수여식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네.
예.
음, 그렇군요. 한마디로 굉장히 잘 된 NCS 채용의 뭐 표본이다.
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항만 그러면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이 굉장히 활발하게 오고 가는 곳이잖아요.
네, 네,
특히 우리나라 뭐 산업 구조상 이 수출이 굉장히 수출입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예. 아, 우리나라 항만공사가 네 가지, 네 개가 있습니다.
네.
인천하고 울산, 부산, 여수, 광양이 있는데 그 항만에 관련된 시설에 대한 관리, 운영을 하는 기관입니다.
음. 네. 음.
인천항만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인천항 자체가 동북아의 물류기지 중심으로서 활, 그, 활-, 활동하기 위해서 이천오 년도에 설립이 돼 있고, 예, 그 인천항의 개발, 관리, 운영, 운영을 주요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인천항 전체 개발, 관리, 운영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인천항만공사를 오늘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서 검색을 간단하게 해보니까 굉장히 상복이 많더라고요.
네.
뭐 하루에만 수상을 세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이십오일 오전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소셜미디어 대상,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 그리고 인터넷 소통 대상, 그리고 이천십오 한국윤리경영 대상, 뭐 하루에만 이렇게 세 가지 상을 수상을 했는데 어, 수상 내용들을 보면 기업 문화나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어떻습니까?
네.
연구원님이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그 요즘에 이제 어느 조직이나 강조를 하는 것이 이제 소통인데요.
그렇죠.
네, 인천항만공사가 특히나 그 기업 문화 자체가 그 상하 직제 구분 없이 소통이 원활하게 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상당히 좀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제가 실제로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 담당자가 그냥, 그냥 처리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요.
네.
꼭 상의해서 연락드리겠다, 협의해서 연락드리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봤을 때는 팀워크라는 것들이 좀 잘 구성이 돼 있고, 팀워크 자체가 사실 의사소통이 잘 돼야지 팀워크도 잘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까 연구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떤 그 어떤 의사소통 이런 게 굉장히 잘 발달된 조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군요. 공사하면 보통 좀 조직 분위기가, 문화가 경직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 면에서 소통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인천항만공사 오늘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접수 기간은요, 십일월 삼십일부터입니다. 삼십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비교적 좀 짧은 기간 동안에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짧게 받아도 경쟁률은 또 엄청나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예.
오백구십이 대 일이라고 설명, 오백육십이 대 일, 와, 엄청납니다, 정말.
오백육십이 대 일. 예.
네. 아, 이번에는 어떤 분야에서 채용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경력직은요, 세무, 회계 분야에서 각각 한 명씩 모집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청년 인턴 형식으로 행정과 기계, 전기, 토목 분야에서 열 명, 이렇게 총 열두 명의 인원을 이번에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인천항만공사의 NCS 채용, 어떤 것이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그 모집 분야 및 인원을 보시면 주요 업무가 나타나 있습니다.
네.
어, 경력직을 제외한 이제 청년 인턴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만 운영, 관문 운영, 이런 유지 관리 이런 것들 중심으로 돼 있고요.
네.
지원 자격을 보시면 그 엔씨에스가 추구하는 것처럼 스펙이 아닌 능력 중심의 맞춤형 인재 선발에서 이제 해석을 하실 수가 있고, 우-, 그렇기 때문에 지원 자격을 보시면, 어, 어떤 크게 어떤 지원 자격에 대한 제한이 없고 직무 분야와 관련된 자격증 소지자 이렇게만 지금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그래서 예, 그 관련 분야 자격증만 있으면 누구나가 다 지금 지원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어, 지금 화면에 지원 분야 자격증 및 우대 가점은 좀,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특별하게 지원 자격이 막 제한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건 좀 모든 사람한테 열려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또 경쟁률은 <laughs> 높고 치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채용 공고문에는 이것이 뭐 중분류, 세분류로 어떻게 구분이 되어 있나요?
그쵸? 예, 예. 네. 어, 예.
한번 볼까요? 대분류는 뭐 기계, 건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지금 모집 분야가 많은데 기계 분야를 먼저 보시면 그 저희가 계속 설명해 드린 대로 어떤 채용 분야에 따른 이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에서 이제 능력단 요소까지 지금 나타나 있고, 어, 직무수행 내용이나 지식, 기술, 태도 같은 경우는 엔씨에스에서 그대로 지금 그 도용을 해갖고 지금 직무 기술서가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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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지금 필요 지식들도 쭉 기계 분야에서 나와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필요 기술들도 역시 기계 설계 기획, 뭐 품질 계획, 품질 평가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저희가 방송 통해서 흔히 지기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식, 기술, 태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태도는 여기는 지금 보이지 않는데 태도 부분은 어떨까요?
어, 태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나와 있고요.
어떤 부분인가요? 네네.
그 직위태 중에서 인천항만공사 같은 경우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요.
예.
어떤 태도가 중요한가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업무의 수행 태도죠. 사실은 태도라는 게 앞에 저희가 지식이나 기술을 얘기했지만 지식, 기술, 태도의 어떤 반영된 어떤 결과가 태도니까 태도를 중요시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연구원님 그런데요. 지금 공고문을 살펴보니까 어, 기계 분야, 대분류로 기계 분야의 모집 지금 뭐 지식과 기술 쭉 보니까요.
네.
여기가 항만공사잖아요. 그럼 보통은 항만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을 줄 알았는데 다 그냥 기계거든요.
그렇죠.
기계 설계, 뭐 품질 계획, 기계 설계 기획, 품질 계획 계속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네.
항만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좀 취업 준비생들과 이런 목표가 안 맞으면 어떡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NCS 분류 체계상에 저희가 현재 팔백칠십칠 개 그 직무 단위의 엔씨에스가 개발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여기 제시되어 있는 항만 시설에 관한 정보는 아직까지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보통 엔트리 레벨이라고 하죠.
그러네요. 네.
입직 단계에서 그 지원자들이 항만 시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지식기술 태도 등이 기계 분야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련성이 있거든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직무 설명서 기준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항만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나요? 없어야 되나요?
필요하죠.
필요합니까?
필요한데 현재 직무 설명서 상에서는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항만 시설에 관한 부분은 별도로 조금, 예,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없다 그래서 항만에 대한 기초 부분을 좀 소홀히 하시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자, 인천항만공사 이번 채용에 대해서 관심 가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두 분도 물론 굉장한 전문가이시지만 인천항만공사 채용에서만큼은 이분만큼 잘 아시는 분은 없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분 핵심 키워드를 잡고 계신 분을 오늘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연결해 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항만공사 경영지원팀 인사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준필 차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자, 인천항만공사의 경영지원팀 인사팀에서 지금 차장님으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정말 이번 채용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짧은 전화 연결이겠지만 정말 키워드를 좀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엔씨에스로 벌써 두 번째 채용을 하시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NCS 채용, 이게 새로운 스펙을 보는 거다. 이런 부담을 느끼는 지원자들도 사실 많은 게 사실이거든요. 스펙 보십니까?
아니요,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스펙을 보지는 않고요.
네.
오히려 직무 능력이 있느냐, 그것만 하나만 봅니다.
음, 직무 능력만 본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지원서에 스펙을 기재하는 란이 전혀 없나요?
아, 예. 저희가 그 올 상반기에 뽑을 때는 스펙을 딱 하나만 봤었어요. 뭐냐면 능력으로는 이제 고등학교 학점이 삼 점 영 이상이냐만 봤었고요.
네.
하반기에는 학점 자체도 보지 않습니다.
음, 그렇군요.
토익이라든가 학교라든가 그런 걸 전혀 일체 기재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상반기에는 그나마 학점은 조금 봤었는데 하반기에는 아예 학점을 기재하는 것도 없어졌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파격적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기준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기준으로 보시나요?
네, 저희 어, 기준은 어, 필요한 직무에 어, 학업을 수행했고 그 자격을 보유하고 있느냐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구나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군요. 필요한 직무에 어떤 학업을 수행했는지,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뭐 이런 것만 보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스펙이 곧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NCS 채용이 좀 그런 부분을 타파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하면서 저희도 방송하고 있거든요. 자, 실제로 현장에 계시는 그런 경험담을 좀 듣고 싶어요.
네.
엔씨에스로 분명히 한번 채용을 진행을 하신 거잖아요, 상반기에.
네.
네, 그렇게 뽑힌 신입 사원들 업무 능력이 어떻습니까?
어, 업무적 능력이 되게 많이 뛰어난 것으로 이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그 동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이제 평가받고 있는데요.
네.
어, 이전 신입 직원들이 채용됐을 때는 스펙은 되게 높습니다.
음.
높은데 실제 그, 이, 어, 종전 직원하고 실무진과의 커뮤니케이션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예, 잘 안 맞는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 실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밑에 이제 같이 일을 하면서, 어, 그런 그, 어, 소통이 잘 안 된 경우가 있었는데요. 예를 든다고 하면 저희가 그, 이제, 어, 단시간, 어, 단시간 시간제 근로지원에 대한 이제, 어, 처우 개선 방안을 이제 수립하기 위해서 같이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이제 그, 어, 어, 직원은 어, 처우를 향상시켜주는 것에 대해서만 이제, 어, 집중했지, 처우를 향상해주고, 어, 해줌으로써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검토하지를 않아가지고, 다시 그 문제, 어, 업무에 대해서 다시 또 다시 진행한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네. 음.
어, 이번 같은 케이스는, 어, 오히려, 어, 채용된, 어, 직원이 자기 스스로, 어, 커뮤니케이션 워낙 잘 돼가지고 문제도 본인의 스스로 진단하고 다 해결하는 케이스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그, 어, 이 우수 사례로 또 신문에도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어, 현장 업무에 대한 지혜, 어, 이해도가 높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그래서 칠백 페이지가 넘는 인천항 부지 현황을 또, 어, 본인 스스로 다 모아가지고, 어, 발표한 또 이제, 어, 양진영 직원이라는 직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앞서서 저희도 인천항만공사가 소통이 잘 되는 또 공사로 유명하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는데 그런 기업이니만큼 커뮤니케이션에 좀 신경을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실제로 엔씨에스로 채용하면서 이 부분을 검증할 수 있는 어떤 장치를 마련해 놓고 계신가요?
네. 네, 그 예전 평가 방식으로 하면 그 소통에 대해서 측정하고 평가하는 부분이 되게 이제 취약하거나 사실 부재했, 어, 부재했었습니다.
네. 네.
이번에 그 엔씨에스의 그 직무 기초 능력 단위 요소에 보면 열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그 열 가지 유형 중에 그 대인관계, 문제 해결, 조직 이해, 의사소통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좀 많은 부분을 또 할당했고, 어, 그 평가를 통해서 이제, 어, 이 소통이 좀 잘 되는 직원들을 많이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여기 또 저희 프로그램에 두 분의 NCS 전문가님들이 나와 계십니다. 엔씨에스로 직접 이제 인사팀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계시니까 이런 부분을 좀 엔씨에스에 보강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제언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 뭐, 지원한다고 하면 워낙 이 문제를 잘 개발해 주시고 또 적용시켜 주셔서 감사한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아쉬운 점은 이번에 저희가 이제 그 고등학교 지원자들도 이제 뽑았는데, 어, 이 대거 다 NCS 시험에서 과, 어, 과락으로 탈락됐은 사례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아마 요거는 이제 문제 난이도 문제가 아니라 그, 이, 그 문제를 출제해 주시는 분들께서 좀 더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오히려 어, 중고등학교 때 그 학업 성취도 능력으로 좀 평가받을 수 있도록 하면 어떨까 이렇게 좀 노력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어, 고등학교 졸업하면 바로 실무에 아, 이, 이 투입된 이 평가를 통해 가지고 아, 같이 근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실제 이제 현직에 계시면서. 자, 이제 끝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구직자분들, 특히나 인천항만공사를 지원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또 차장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뭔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얻어가는 경쟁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꿀팁, 굉장한 고급 정보 하나만 좀 꺼내주시면 저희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뭐가 있을까요?
아, 먼저 이제 저희가 상반기에 이제 NCS 방식으로 채용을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사 학년 학생들 또는 졸업생들이 NCS 방식으로 어, 뭔가를 공부를 해가지고, 어, 합격하기는 되게 좀 과도기가 어렵다.
네.
그래서, 어, 현재 그 공신력 있는 NCS 문제 유형을 좀 많이 풀어보기를 좀, 어, 권해드리고 싶고요.
음.
이, 삼 학년들은, 어, 현재 그 NCS 방식의 능력 단위 요소가 있습니다.
네.
그 능력 단위 요소별로 자기 학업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수업을 좀, 어, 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어, 이, 이, 삼 년 후면 또 이제 정, 이 안정화가 될 거거든요.
음. 네.
그때 경쟁력을 갖고 본인이 희망하는 분야의 어, 좋은 회사에 또 어, 합격할 수 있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인재 많이 뽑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인천항만공사 경영지원팀 인사팀의 고준필 차장님과 인천항만공사 채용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필기 전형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장님이 지금 제언해 주셨던 거 들으셨죠, 두 분도?
네. 네.
네, 중고등학교 졸업을 해도 그 수준에도 좀, 어, 엔씨에스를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셨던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제언을 마음에 새기면서 한번 필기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문제 준비하셨나요?
네, 어, 오늘은 그 직업기초능력 열 가지 중에서 특정한 능력 요소에 대한 부분보다는 형식상에 있어서 한 개의 제시문에 이제 두세 개의 문제가 그 딸려 나오는 연계형 문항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연계형 문항, 그러니까 하나의 예시가 나오면 두세 문제가 이렇게 줄줄이 엮여서 나오는군요.
그렇죠. 네.
뭔가 효율적인 것 같으면서도 어려울 수도 있겠다, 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직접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떤 문제인가요?
네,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어, 철도 노선도가 나와 있고 그 네 형식의 이제 철도 편이 이제 완행, 쾌속, 급행, 특급이라고 되어 있는 형태의 제시문이 있고요.
네.
노선 정보도 있네요. 문제를 바로 보겠습니다. 어, A역에서 화물을 실어 I역까지 배송할 때 총 연료비가 가장 저렴하게 드는 철도 노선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음, 그래요. A부터 앞에 그림에서 철도 노선도를 다시 보면 A에서 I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A에서 화물을 실어서 그러니까 I까지 끝까지 배송을 하는데 연료비 면에서 가장 저렴한 걸 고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일단 가장 주목해야 될 게 제 생각엔 연비 같은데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연비만으로는 안 되죠, 근데.
그렇죠.
네.
네. 이제 연료비를 구해야 되니까 연비를 통해서 몇 리터의 이제 연료가 들어가는지, 예, 산출을 하시고 그 옆에 보시면 일 리터당 연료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네요.
예, 이 정보를 이제 곱해서 산출을 하시면 이제 총 연료비가 나오겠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이 번에 네, 쾌속 노선이 되겠습니다.
쾌속, 그렇군요. 이거는 지금, 어, 연계형, 그러니까 하나의 예시에 두세 문제가 나오는 거. 물론 그건 맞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능력을 보는지를 보면 저는 산수 같은데.
맞습니다.
어때요?
네, 산수 또는 이제 수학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이제 이것도 그 하나 단일한 능력 요소만 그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복합된 능력 요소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수리 능력하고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에, 어, 문서 이해 능력이 같이 복합된 그 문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연속해서 두세 문제가 나온다고 하셨으니까 다음 문제도 있겠죠?
네.
네.
어, 다음 문제를 보시면 A역에서 화물을 실어 I역까지 배송할 때 가장 빨리 도착하는 노선과 가장 늦게 도착하는 노선의 배송 시간 차는 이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어 있네요.
음, 이건요, 저는 가장 빨리 도착하는 노선하고 가장 늦게 도착하는 노선을 골라라 이런 문제인 줄 알고 음, 누굴 바보로 하나?
네. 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아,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왜냐하면 완행, 쾌속, 급행, 특급 이건 뭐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가장 느린 건 완행이고 빠른 건 뭐 특급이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두 가지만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 실제로 그 노선 정보에 나오는 평균 속력을 보셔도 완행이 가장 느리고 특급이 가장 빠르죠.
음. 네.
예, 그래서 두 가지 노선의 어, 시간만 구해서 그 차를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시간은 어떻게 구할까요?
네. 어, 전체 노선 길이가 칠백이십 킬로미터니까 이것을 이제 속력으로 나누면 전체 이동 시간이 나오고요.
네.
그런데 그 문항 정보에 보시면 각 역마다 십 분씩 정차한다라는 추가 정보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십 분씩을 정차하는 시간을 고려해서 전체 그 소요 시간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NCS 문제를 풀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작게 써 있는 그런 단서들도 놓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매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그렇죠. 네.
네, 답이 몇 번이죠? 그래서 네,
예, 답은 차를 구하면 사 번에 여섯 시간 오십 분이 되겠습니다.
여섯 시간 오십 분이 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한 문제가 더 있죠?
네, 마저 보겠습니다.
네.
어, 여덟 시간 내에 가장 저렴한 비용을 들여 A역에서 화물을 싣고 출발해 I역에 화물을 배송한 뒤 다시 I역에서 화물을 실어 G역까지 배송할 때 M이 선택해야 할 최적의 노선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이건 조금 복잡합니다.
네.
A에서 I까지 일단은 갔다가 I에서 G로 다시 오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G로 다시 와야 되는데 어, 시간하고 비용까지 고려한다면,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가면서 비용은 좀 적게 드는 그런 걸 고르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시간과 비용의 효율성을 찾아야 되는 것인데요.
음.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속력의 개념과 그다음에 연비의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네, 확인을 하시게 되면 어, 여덟 시간 내에 이제 도착을 하는 것이니까 여덟 시간 내에 도착하는 것은 계산을 해보시면 급행과 특급이 나옵니다. 급행과 특급이 나오고 그리고 급행과 특급의 각각의 그 연료비, 저렴한 비용이니까 연료비를 구하시게 되면 정답은 삼 번의 급행 노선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런 연계형 문제를 풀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연계형 문제가 사실은 단일한 하나의 제시문의 정보를 가지고 그 해결을 하는 문제다 보니까 제시문의 정보들을 좀 단기적으로라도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 정보들을 짧게라도 기억을 해두시고 각각의 연계된 문항들을 보시면서 그때그때 다시 제시문을 돌아가시는 것보다는 시간 단축을 위해서 잠깐 기억을 해두셨다가 풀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오늘은 인천항만공사 NCS 채용에 대해서 공고문도 살펴봤고요. 그리고 인사팀 차장님과 전화 연결 통해서 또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고 이 필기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이제 마칠 시간인데 인천항만공사를 한 줄로 정의를 할 시간이죠. 대표님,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저는 인프라다, 인프라.
인프라.
예.
왜요?
시설 사업이다 보니까 예.
음, 기간, 뭐 기반 그런 게 중요한.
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부분에 좀 주목해서 자기소개라든지 면접에 대비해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지원 동기라든지 뭐 조직에 대한 이해 측면에서는 그게 좋겠죠. 예.
알겠습니다. 인프라다 정리를 해주셨고요. 자, 연구원님은 인천항만공사는 뭐다?
네, 알차다.
알차다.
네, 맞습니다.
저희 방송 같군요.
<laughs> 인천항만공사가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는 공사는 아니죠, 상대적으로.
<laughs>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연봉이라든가 복지제도, 기타 그 채용제도가 너무나 또 그 선도적이고 모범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공사입니다. 네, 그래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인천항만공사 NCS 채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말뿐만이 아니라 정말 스펙 아닌 능력 중심으로 채용을 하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는 기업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 에이치알 진단평가센터의 이승철 대표님 그리고 한국행동과학연구소 김순호 연구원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자, NCS 활용 가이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 시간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